지금 저와 여러분은 많은 교회들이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는 사도신경을 성서적으로 고찰해보고 있습니다. 깊은 말씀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둘째 사망 역시 첨부된 도표를 봅니다. 도표를 위주로 설명을 드립니다. 첫째 사망은 구약시대, 즉 죄와 흑암과 사망의 영적 죽음입니다. 첫째 부활은 초림 주님에 의하여 첫째 사망에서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. 둘째 사망은 시험의 때에 짐승 같은 자에게 미혹되는 영적 죽음입니다. 둘째 부활은 재림 주님에 의하여 둘째 사망에서 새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. 도표의 일, 이, 삼, 사 에이비씨디 기호와 성구의 일, 이, 삼, 사 에이비씨디 기호를 서로 대조하시기 바랍니다. 결박의 기간이 끝나 갇혔던 무저갱으로부터 잠깐 풀려난 용, 즉 옛 뱀마귀 사단은 이번에도 세속한 땅의 교훈으로 수많은 영혼들을 죽입니다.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입니다. 도표를 봅니다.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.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. 역시 도표를 보면서 요한계시록 구 장 사 절 말씀 묵상합니다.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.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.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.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입니다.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.
도표를 보시면서 다니엘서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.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육십이 일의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의 종말은 홍수의 엄몰됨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. 계속 도표를 봅니다. 요한계시록 이 장입니다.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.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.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. 요한계시록 구 장입니다. 이같이 이상한 가운데 그 말들과 그 탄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흉갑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. 이 세 재앙 곧 저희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을 인하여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. 계시록 육 장 팔 절입니다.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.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더라. 요한계시록 십육 장 삼 절입니다. 둘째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. 요한계시록 십삼 장입니다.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새끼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더라. 땅과 땅에 거하는 자들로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. 그 수는 사람의 수니 육백육십육이니라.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, 둘째 사망은 시험의 때에 짐승 같은 자에게 미혹되는 영적 죽음입니다.